나 오늘 진짜 진정한 힐링을 하고 싶어서 예. 오늘 힐링해야겠다. 그래서 뭐다? 뭘 할 거다? 오늘 스타듀 밸리 할 겁니다. 예. 이 스타듀 밸리가 말이죠, 여러분. 굉장히 굉장히 힐링되는 게임이에요. 사실 근데 스타듀 밸리를 왜 골랐냐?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그 힐링을 하고 싶은데 스타듀 밸리 노래가 너무 듣고 싶은 거예요. 이 스타듀 밸리 노래가 나의 뇌 속에서 막, 막 빙글빙글빙글 막 돈을 돌기 시작하는 거지. 그 있잖아, 왜 그 막 빠, 빠 하면서 막, 막 그 부분 뭔지 아시죠? 예. 아, 이거지. 어, 좋아요. 이거지, 이거지. 이거지, 이거지. 그쵸, 그쵸, 그쵸. 자, 문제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, 그 마음에 드는 머리가 없더라고요. 그렇게 됐어요, 네. 아, 저도 대머리 하고 싶지 않았어요. 아, 나도 대머리 하고 싶지 않았어요. 근데 어? 어쩔 수 없었어요. 이 머리가 이게 왜냐면 내가 흰머리를 봤어. 흰머리를 봤는데 막 할머니가 할머니 같은 거야. 그래서 이제 아 심지어 머리도 막 이상한 머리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었어요. 네, 저는 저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한 거예요.
왜 사이타마가 귀
대체 왜 마음에 드는 머리 없으면 대머리가 되는 거임?
<laughs> 사, 사이타 <laughs> 왜 사이타마가 기능을 했나요? 사이타마 아니고요. 린입니다. 예. 꼭기요! 야! 이건 아니지! 딴딴딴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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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 빰빠밤빰 빠밤 빠밤. 어? 아, 심상치 않네? 잠깐만. 어? 싫어! 아, 싫어! 아, 소리 소름! 아, 소리 소름! 아! 아, 아, 싫어, 싫어! 아, 싫어! 싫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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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싫어요! 아, 싫어요! 아, 싫어요! 어! 와, 대박! 와, 대박! 와, 대박! 여기서 뜨끈하고 신선한 음식을 많이 사서. 아, 싫어! 아, 저렇게! 아니, 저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싫은데, 잠깐만. 아니, 그, 물론 제가 쓰레기통 몇 번 뒤진 거 맞긴 해요. 근데 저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싫은데, 잠깐만. 어... 네, 불법이에요. 안 돼요. 내 거야. <laughs> 간다, 간다, 간다. 뭐랬는지 난 알고 있어. 헉! 여기 주키니 프리트 한 바구니야. 어? 그러면 앞으로 거스 앞에서 쓰레기통을 뒤지면 <laughs>